아니 근데 난나 형은 왜 항상 감전을 드는 거야? 뭔 챔프를 돼? 왜 항상 감전이야?
아, 감정이 좋더라고, 나는.
<laughs> 근데 에코 어수인데.
아니 저 형 이상한 게 미드 에코 할 때는 어수 들면서 정글 에코 할 때는 감전 들어. 바뀌었어.
<laughs>
<laughs> 씨.
Pastel pink in the sunset. You know I never wanna make you upset. How did I become so obsessed with this?
인정?
라인전에서는 감전이 jungling에 가고 그래도 어수가 라인전으로 간다.
이제 알았습니다, 여러분. 티어에는 이유가 있었네요.
<laughs>
<laughs> 어? 똥꼬 안 빨면 걔가 안 갈 텐데.
이모티콘.
아니 근데 아이언 정글한테 뭘 바래?
어 이렇게 전곡을 찌르실 줄은 몰랐는데.
죄송합니다.
야, 날 잡아서 아오지 한번 패자.
나나야 잘해.
아오지 한번 패자, 날 잡아서.
똥꼬를 찢었다.
<laughs> 아버지 한번
내가
근데 지금
패자.
발렌타인데이
아버지 한번.
예, 형.
디코에서 목소리만 들려서 패고 싶은 거지.
형, 날 잡아서 아오지 한번 패자.
아니 근데 이거 디코라서 목소리만 들려서
아버지 한번 패자.
크기시겠다.
골드 찍으면 한국 가려고요.
아, 그, 그래서 평생 나이지리아에 있겠다?
골드 찍으면 한국 가면 영원히 프로가 되겠다.
그 말이구나.
무기 작작 바꾸세요.
뭐 하는 거야, 너네?
얘네 컨트롤 일, 이, 삼, 사가 다 공장이 커가지고.
아, 존나 웃겨. 아, 이제, 어,
이게 가자. 가이죠.
오, 오, 핑, 핑, 핑. 오, 씨발.
아,
오,
아니야, 해봐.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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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오,
이제 해도 되는데.
왜? 아, 아, 나니, 나, 나니 고래.
어.
살려주세요.
라인 크니까 라인 지우면은 이제 들어가겠음둥.
아, 아, 아.
나가죠, 나가죠.
아, 씨발.
아!
개새.
핑.
아야, 아야,
형, 아니, 아니, 에코 안 돼. 에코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형 이렙이잖아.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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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우와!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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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올라가.
그렇지!
요네 올라가.
안 그러디.
요네 올라가. 요네 올라가.
이거 해? 이거 해도 돼. 저거 해도 돼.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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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이거 피흡 있어. 나 피흡 있어. 나 피흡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 이제 점화 없잖아. 점화 없잖아. 이 씨발놈 점화 없잖아.
앙비읍, 앙비읍, 앙비읍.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니 앙피파다 뒤졌어.
야!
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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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짜!
<laughs> 죽여! 그렇지!
<laughs> 아, 존내 느려, 렐.
아니 근데 이 킬이야.
아, 존나 느려.
아, 렐 존내 느려. 이, 아! 이, 아! 너무 약해.
피오라, 피오라 아직도 미야.
죽여!
아니 인연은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몰가띠. 죄송. 바텀이야.
<laughs>
아니 이미 오고 반피가 나갔는데.
진 신발 같거든?
죄송.
어, 와드가, 와드가.
아
아,
이거 어떡해.
와우. 지렸다.
살았다.
어우씨. 아니 이거 그냥 Q에다가 궁만 써도 나 뒤짐.
다시 집으로. 다시 집으로 고고.
아, 하고 싶다. 이거 나 지금 나쁘지 않은데. 아.
아이고.
아.
아, 이슬.
아이 샨놈의 새끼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씨발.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어, 아니 픽만 좋았어도 둘 다 잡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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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좀. 음, 김어때? 방금.
죽여! 진은 없거든.
여기, 여기. 여기.
아, 근데 진 집 갔다 오네?
여기 뭘가?
바텀 이제 이길 수 없어.
뭘가, 뭘가, 뭘가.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있어?
갈까, 미드?
야!
지금 내 Q 있으니까.
야! 대조부. 아.
나 앞에 궁 거리 제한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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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실망했어.
그리고 존나 짧아, 이거. 앞에 궁 긴 것 같은데.
내가 용 수 있나?
아!
안 되겠다.
아!
뭐? 왜?
아이씨!
왜?
와드 뭐야, 이거.
아니, 아니야. 아, 와드 안에 있어.
밖에 있잖아요.
아, 그렇네. <laughs>
에코 이쪽으로, 이쪽으로, 뒤쪽으로, 뒤쪽으로, 에코 뒤쪽으로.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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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이지, 에코 이지. 에코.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빤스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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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빤스런.
어, 씨. 아, 아, 아.
아, 존나 세다, 비에고.
아, 매 에코. 빨리 파란트레.
아씨, 너무 들어갔다.
No me se finì qua.
아니.
아, 미안해.
지금 내 Q 있으니까.
야! I come, man. I come. I come.
나이스 나이스.
Ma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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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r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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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rrive. Masa, j'arrive.
피오라는 왜 저기 있냐?
내가 찍어서.
뿅! 빠!
하지마!
와, 지렸는데.
근데 우리 너무 약해서
나 텔 탔어, 나 텔 탔어, 나 텔 탔어, 나 텔 탔어.
개새끼야!
할만한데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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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낙했어, 낙했어, 나 존났어, 나 존났어, 나 존났어, 나 존.
에, 에.
나이스.
나이스.
야, 존내 잘 들어갔다.
아이고, 궁각이, 궁이 존나 예쁘게 들어갔어. 레, 레리랑 같이 묶어줘가지고. 하필 절단 그 반월광 궁이어가지고.
지렸구만. 지렸구만. 아주 그냥.
자, 루난 뜹니다. 십칠 분 루난이에요.
아주 그만 지렸구만. 응. 지지보로.
함! 에코 가장 괜찮아?
응?
이제 비에고 올 때 됐어.
아니, 에코 좀 에반데? 이제 빼야 돼.
아니, 쟤 레드 먹으러 갔다.
이거 너, 너무 deep. 너무 deep, man.
<laughs> 딥딥해, 진짜.
너무 deep, deep.
함, 함, 너무 깊어.
<laughs>
Man. Too, too, too deep, man.
함, 너무 깊어.
내 Q 있으니까.
야!
삼복큰 문. 요네 보이는데?
우리 같이 다니자. 너무 아프시면 잠시 봅시다.
요네 이쪽으로 빠진 거 같아.
우리, 우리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아.
<laughs> 아, 뭐야. 솔직히 못 썼어. 아, 요네 공 대박인데, 딜이 안
와, 솔, 솔라리가 살렸다. 와. 와, 솔라리 앞에 살렸다.
지렸습니다.
와, 지렸다. 야!
Q 있으니까. 아씨.
이거 한번 해볼래, 빙수? 아닌가? 빼나, 얘네?
나 가는 중.
간다, 가자, 가자. 어, 어.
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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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힐 써줄 수 있어, 힐 써줄 수 있어. 이쪽으로 와.
오케이.
솔라리, 솔라리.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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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개새끼 묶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모두 봐.
나이스.
아, 맛있어. 아이씨, 존나 다네.
바로.
어, 여기서 삼백 원까지?
여기서 삼백 원까지? 오, So tasty.
어우, 달아. 야! 어.
오, 너무 좋았다. 나 방금. 근데 너무 센데?
나이스.
나 방금 잘했잖아.
왜 펜타 아니야?
아니, 그 Q였으니까.
야!
나 이번에 잘하지 않았어, 얘들아?
이거 봐, 내 평타 봐, 씨발.
어?
얘들아, 잘하지 않았어, 이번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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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킬뎃 봐봐. 다 해줘볼까?
아니, 방금, 방금, 한타. 방금 한타.
어. 어, 맞다. 나 솔직히 잘 못 봄.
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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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용 쪽 봐줘야 돼. 용 쪽 봐줘야 돼. 장로야. 이거 라인 최대한 밀어두고. 형, 형, 강타 쓰지 마. 강타 쓰지 마.
나 top 밀고 갈게. 나 텔포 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이백 원 모을래.
오케이, 미드 밀어주고. 이거 부시 하나에서 대기 타가지고 한 번에 잡을래?
욕 먹읍시다.
이거 와드 이거 하는 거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해?
얘, 얘네 오거든? 얘네 오거든? 일로 와봐.
얘네 온다, 이거.
그 H,
이거, 이거 어떻게 했지, 이거?
야, 이거 와야 돼.
H 눌러서 땅 찍어봐.
이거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여기 와드 여기 있어. 와드 여기.
나 간다 이제.
오거든?
나 아칼리 뭔데?
뭔데, 얘네?
나 속박 먹었어.
얘 모르가나부터 보자. 보인다.
에, 렐렐레.
진.
아니, 진.
백 개요?
아, 아니!
어?
아, 잘했다, 잘했다.